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푸틴이 기어코 에너지 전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유럽을 대상으로 천연가스 매각 대금을 루블화로만 받겠다고 선언하면서 유럽 국가들의 반발을 사고 있는데요. 타스통신에 따르면 푸틴은 최단 시일 내에 비우호 국가에 공급하는 천연가스부터 대금 결제를 루블화로 전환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가 천연가스나 원유 공급 대금을 달러화나 유로화로 받는 것이 어려워지자 대응책을 내놓은 것으로 폭락한 루블화 통화 가치를 복원하기 위한 꼼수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러시아의 발표에 유럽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유는 현재 연간 필요한 가스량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러시아로부터 수입하고 있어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 독일의 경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전 천연가스 수요량의 오십오 퍼센트를 러시아에서 수입했었고, 이탈리아도 지난해 들여온 수입가스 중 사십 퍼센트가 러시아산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유럽 천연가스 가격은 푸틴의 발표 이후 공급 차질 우려로 급등했습니다. 유럽 시장의 천연가스 가격을 대표하는 네덜란드 티티에프 천연가스 선물 가격은 이날 메가와트 시당 백십칠 유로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는데요. 상황이 이러자 그간 러시아 에너지 수입 금지에 제대로 입장을 밝히지 못하던 독일까지 들고 일어서며 러시아산 가스 수입 금지 촉구에 나섰습니다. 러시아를 향해 더욱 강력한 입장 표명을 한 것인데요. 최근 올라프 슐츠 독일 총리는 러시아 제재 항목에 러시아산 에너지를 포함하는 것을 지지한다며 천연가스 대금을 루블화로만 결제하라는 요구는 계약 위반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독일을 포함한 이유에서는 러시아산 가스 의존도를 낮추고 수년 내에 러시아의 에너지로부터 독립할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 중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이처럼 러시아산 천연가스의 의존도가 큰 유럽이 갑자기 많은 물량을 어떻게 어디서 대체할지 궁금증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러시아가 수차례 천연가스 공급을 중단해 유럽 각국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유가 미국산 LNG 등 에너지 공급처를 다각화한다는 계획을 밝히면서 결국 미국에게는 큰 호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최근 미국은 LNG 공급을 대폭 늘리고 에너지 안보를 위해 이유와 티에프를 만들기로 합의하면서 올해 이유의 대량 LNG 추가 공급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유가 러시아 천연가스의 의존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모든 에너지 자원을 끊기는 힘든 상황일 텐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유 국가이면서 나토 국가인 발트 삼 국이 가장 먼저 큰 결단을 내립니다. 이달 일 일부터 러시아 천연가스를 완전 끊어버렸다고 갑자기 발표하면서 러시아를 크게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푸틴이 사용하던 에너지 협박카드가 발트 삼 국이 강한 대응을 하면서 먹혀들지가 않자 결국 푸틴이 발트 삼 국을 침공할 수 있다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옛 소련에 속했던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등 발트 삼 국은 러시아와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과거 소련에 점령된 뒤 합병됐다가 소련 해체와 함께 독립한 이후 친서방 정책을 펼쳐 러시아의 견제를 받아왔습니다. 실제로 이들 삼 국은 지난 이천사 년 나토와 유럽연합에 가입해 러시아의 영향에서 벗어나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는데요. 특히 에스토니아 당국은 이천칠 년 수도 탈린에 있던 소련의 이 차 세계대전 승전비와 추모탑을 철거하면서 러시아의 반대에 부딪혔지만 이에 맞서 러시아의 잔재들을 모두 없애버렸습니다. 또 에스토니아는 러시아를 상대하기 위해 한국의 K-9 자주포 도입 결정을 내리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현재까지 발트 삼 국은 여전히 러시아와 반목을 거듭하며 생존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발트 삼 국은 자국에 주재하는 러시아 주재 외교관 열 명을 국외로 추방시켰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라트비아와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외무부는 발트 삼 국 공조로 이들 삼 국에 주재하는 러시아 외교관을 내쫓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리투아니아의 경우 러시아 대사관 직원 네 명을 외교상 기피 인물로 선언했고 라트비아와 에스토니아도 러시아 공관원 각각 세 명에 대해 같은 조치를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덴마크 등 다른 유럽 국가들도 현재 러시아 외교관 추방 동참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점점 러시아에게 불리하게 돌아가자 결국 푸틴은 루블화로 천연가스 대금을 결제하지 않으면 가스 공급을 완전 중단하겠다고 협박 카드를 꺼냈는데요. 크렘린궁에 따르면 푸틴은 이달 일 일부터 러시아산 가스 구매 시 러시아 은행에 루블화 계좌를 개설해야 한다는 내용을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은 러시아에 무료로 상품을 파는 국가는 없다. 러시아는 자선단체가 아니다. 루블화로 지급하지 않으면 천연가스 계약은 중단될 것이라고 협박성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러시아산 천연가스 구매자들은 러시아 국영가스기업 가스프롬의 금융 자회사인 가스프롬 방크의 계좌를 개설해 이곳으로 유로나 달러로 결제대금을 송금해야 합니다. 그 뒤 가스프롬 방크가 받은 자금을 루블화로 환전해 최종적으로 가스대금 결제가 루블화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푸틴은 이번에 새롭게 도입한 결제 조건을 러시아의 주권 강화라고 밝히면서 확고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반러 감정이 나날이 오르고 있는 발트 삼 국에게 이 같은 소식은 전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발트 삼 국은 더 이상 러시아로부터 천연가스를 수입하지 않기로 맞불을 놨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에 따르면 라트비아의 천연가스 저장업체 코넥서스 발틱 그리드는 러시아 공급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게 됐다며 지난 일 일 이후 러시아산 천연가스는 발트 삼 국에 유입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크라이비스 리투아니아 에너지부 장관도 러시아 가스프롬으로부터 천연가스를 공급받아온 이유 국가 가운데 처음으로 독립한 나라가 됐다며 엘엔지로 가스 수요를 충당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발트 삼 국은 폴란드와 함께 러시아 국경을 폐쇄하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는데요. 주요 외신에 따르면 지난 사 일 이후 폴란드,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는 러시아 벨라루스 국경을 완전히 폐쇄했습니다. 해당 국가들은 모두 러시아, 벨라루스와 국경이 이어져 있는데 이들은 러시아 국경을 폐쇄함으로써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가했습니다.
이처럼 푸틴은 자신이 초강수로 내놓은 천연가스 협박카드가 먹혀들지 않자 발트 삼국을 침공하는 것으로 방법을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요. 씨엔엔에 따르면 푸틴은 이달 중 우크라이나에서 승리를 선언한 뒤 다음 계획으로 발트 삼국을 침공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러시아 석유재벌 출신 미하일 호도르코프스키는 푸틴이 우크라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결정한다면 그것은 일시적으로 마지막 단계이지만 마지막 전쟁은 아닐 것이라며 다음 단계는 발트의 국가들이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는 푸틴이 전쟁을 하고 있는 상대가 우크라이나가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한다며 푸틴은 미국과 나토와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이어 발트 삼국을 공격할 가능성이 있다며 경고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젤렌스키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멈출 유향이 아니라는 점은 이미 전 세계에 알려진 사실이라며 발트 삼국에 대한 러시아 침공 가능성은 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우크라이나와 발트 삼국에 대한 나토의 무제한 군사 지원을 촉구했는데요. 상황이 이러자 그동안 중립국을 표방하던 유럽 국가들에서도 나토 가입 여론이 확산 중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코앞에서 본 중립국에서 이제라도 나토에 가입하자는 목소리가 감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유럽에서 스위스, 아일랜드, 오스트리아, 스웨덴, 핀란드, 몰타 등 여섯 개국은 군사 중립을 내세우며 나토에 가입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런데 핀란드에서는 최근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나토 가입에 찬성하는 응답자가 육십이 퍼센트에 달했고 러시아 침공 전까지 나토 가입에 선을 긋던 여론이 점점 우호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즉 나토에 가입해 확실한 군사 지원을 받고 싶다는 것인데요. 아일랜드도 비슷한 분위기로 나토 가입에 사십팔 퍼센트가 찬성한 데 이어 유엔 평화유지군으로 참여하면서 우크라이나에 각종 물품들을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스웨덴과 핀란드는 각각 오랜 군사적 비동맹주의 정책의 원칙을 깨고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하겠다고 공표하기도 했습니다. 유럽과 발트 삼국에 협박카드를 꺼낸 푸틴의 결정이 오히려 부메랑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점점 궁지에 몰려가는 푸틴이 앞으로 있을 국제사회 보복을 어떻게 감당해낼지 관심있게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